안녕하세요. 오늘도 사연살롱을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저는 30대 중반 여성이자 평범한 직장인입니다. 제가 시댁을 외면하고 친정으로 돌아오게 만들었던 꼴사나운 시모와 도련님에 대한 이야기를 들려드리고자 해요. 어릴 적 저희 집은 무척 가난했어요. 어머니, 아버지, 4살 터울 오빠, 그리고 저, 이렇게 네 식구가 반지하 단칸방에서 옹기종기 모여 살았습니다. 저와 오빠는 교복을 살 돈이 없어서 졸업생 선배들이 학교에 벗어두고 간 교복을 물려 입어야만 했어요. 저희 남매의 이름으로 나오는 저소득층 급식 꿈나무 카드로 가족 모두가 끼니를 때우는 일도 자주 있었습니다. 특히나 오빠는 공부를 잘했음에도 불구하고 대학교를 가지 못했어요. 학자금 대출을 받으면 등록금이야 될 수 있었지만 집안 사정상 학자금 대출 이자도 부담되었을 뿐더러 대학 다니면 용돈이니 뭐니 참 많이 들어가잖아요. 그래서 오빠는 20살이 되기 무섭게 대학 대신 입대했고 직업군인을 선택했어요. 부모님께서는 많이 배운 분들은 아니셨지만 저희 남매를 위해 허드렛 일도 마다하지 않는 등 참 열심히 사셨죠. 어머니께서는 주로 식당 아르바이트를 하셨고 아버지께서는 주어지는 일이라면 그게 무엇이든 가리지 않고 최선을 다했어요. 저희 가족의 찢어질 듯한 가난은 제가 고등학교를 졸업했을 무렵까지 계속되었어요. 그러던 어느 날 지인분의 망해가는 사업을 아주 아주 헐값에 인수하셨던 아버지께서 마침내 성공을 이루셨어요. 첫 대형 수주를 따내면서 사업이 성공하게 되던 날, 아버지께서는 자신도 배우지 못했고 아들까지도 가르치지 못한 한을 저한테까지 물려주지 않겠다고 스스로 약속하시더군요. 유학이든 뭐든 제가 배우겠다는 건 다 지원해 주시겠다고 말씀해 주시면서 저에게도 약속을 하나 받아가셨어요. 딸, 어떤 사람이건 딸보다 많이 가졌다고 해서 고개 숙이지 말고, 딸보다 조금 부족하다고 해서 다른 사람들을 업신여기지 말고 약속해 줄 수 있지? 에이, 그걸 말이라고. 당연한 걸. 얘기 나온 김에 하나 더 약속해 줄래? 다른 사람들한테 베풀면서 살라고요? 어떻게 알았어? 아빠가 괜히 아빤가? 내가 괜히 아빠 딸이고? 알았어요. 꼭 지키면서 살게. 걱정하지 마세요.
딸인 제가 봐도 참 좋은 부모님이셨어요. 제가 대학교를 졸업하자 부모님께서는 저를 미국에 유학을 보내주셨죠. 미국에서 배울 만큼 다 배우고 돌아온 뒤로는 아버지의 사업체에 취직해 직장 생활을 시작했습니다. 그 무렵 제 눈에 한 남자가 들어왔어요. 직장 근처 편의점에서 매니저로 근무하고 있던 남자였어요. 외모도 그저 그렇고 솔직히 직업도 미래가 밝다고는 할 수 없는 처지였는데 편의점 매니저라는 일이 사장 말 한마디면 하루아침에 실직자가 되는 게 종종 있는 일이었거든요. 지금도 그런데 훨씬 전인 그때는 더 심했죠. 하지만 저는 그 남자가 무척 마음에 들었어요. 1년 365일 비가 오나 눈이 오나 늘 같은 자리에서 같은 모습으로 열심히 일하는 성실한 모습 때문이었죠. 그런 남자의 모습에서 과거 가난했지만 성실하게 사셨던 부모님의 모습을 겹쳐보았어요. 우리 엄마 아빠처럼 성실하게 사는 남자라면 자격은 충분하다 라는 생각에 연애를 하게 되었어요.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결혼을 하게 되었고요. 제가 프로포즈를 하던 날 남자친구는 걱정부터 하더라고요. 나야 자기 사랑하지 하는데 근데 뭐가 문제야? 대충 눈치채고 있었잖아. 우리 집이 좀 가난해. 좀 많이. 아, 이 인간이 날 뭘로 보고 진짜. 응? 내가 자기 조건 보고 결혼하자고 하는 것 같아? 난 당신 하나 보고 결혼하자고 하는 거야. 그리고 나는 뭐 태어날 때부터 성공 집안 딸이었는 줄 아나? 나도 얼마 전까지만 해도 남부럽지 않게 가난했다고. 남자친구의 집은 한참 어려운 시절 저의 친정의 모습을 연상하게 만들 만큼 가난했어요. 반지하 단칸방에 시어머니, 남자친구, 남동생 이렇게 세 식구가 옹기종기 모여 사는 모습부터가 그랬죠. 생활고에 시달리는 시어머니의 모습에서는 어렵던 시절 친정어머니의 모습이 보였고 두 자식을 마음껏 가르치지 못한 죄인이라며 한탄하는 시어머니에게서는 친정 오빠가 직업군인이 되기 위해 입대하던 날 남몰래 눈물 짓던 친정 아버지 모습이 떠올랐어요. 그래서 저는 결심했죠. 나의 세 식구들이 가난의 아픔을 더 겪지 않게 해주겠다. 친정 부모님께서 베풀고 살라는 말씀처럼. 그래서 저는 결혼 직후부터 시댁에 많은 도움을 드렸어요. 도련님에게는 친정 아버지의 사업체에 일자리를 마련해드렸어요. 대표이사인 친정 아버지와 도련님이 사돈이라는 이유로 업무상 특혜는 전혀 주어지지 않았지만 그렇다고 차별도 없는 아주 평범한 직장 생활이 되었죠.
시어머니께는 친정아버지께서 마련해주신 저희 부부의 신혼집에서 함께 지낼 것을 권유드렸어요. 아무래도 곰팡이가 덕지덕지 올라온 반지하 단칸방에 혼자 지내시게 둘 수가 없더라고요. 친정어머니가 저희 부부의 결혼 선물로 주신 외제차도 시어머니께서 언제든 편하게 쓰실 수 있도록 키를 건네드렸어요. 보험료며 차량 유지비 같은 것들도 모두 제가 부담해드렸고요. 하지만 남편만큼은 제 도움을 거절했습니다. 왜? 내가 이러는 게 부담돼? 부담이라기보다는 나까지 도움을 받게 돼버리면 우리 가족 전체가 당신한테 의존하게 되어버릴까봐 그게 걱정이지. 그래서 나까지 당신한테 기대면 너무 염치가 없는 것 같아. 그래서 난 그냥 나 스스로 열심히 살아보려고. 당신한테 손 안 벌리면서도 당신한테 당당한 남편이고 싶어. 남편의 진심을 전해들으면서 저는 이런 생각이 들더라고요. 내가 남자 하나는 진짜 잘 골랐다. 그렇게 행복한 결혼 생활이 흘러갔어요. 저는 저대로 남편과 시댁 식구들에게 물심양면 최선을 다했어요. 혹시나 어머님과 도련님이 저의 섣부른 도움에 불쾌해하는 일이 생기지는 않을까 싶은 마음에 그런 일이 생기지 않도록 주의까지 해가면서요. 여전히 성실한 모습 그대로인 남편은 저를 무척 사랑해 주었고 시어머님과 도련님도 저를 좋아하고 아껴주었습니다. 하지만 행복에 겨운 나머지 그때 저는 미처 알지 못했어요. 즐거운 결혼 생활이, 그 짧은 행복이 끝나가고 있다는 사실을 말이죠. 남편이 뇌종양에 걸렸어요. 저와 친정 식구들은 남편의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했지만 남편은 곧 짧은 생을 마감하고야 말았죠. 우리 가족들한테 묶여있지 말고 당신의 삶을 찾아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라는 유언과 함께요. 저는 남편의 유언 중에서 오래오래 행복하게 살라는 부분만 지켜주기로 했어요. 남편의 발인이 있던 날 시어머니와 도련님에게 약속드렸습니다. 저 어디 안 가요. 밀어내려고 하셔도 소용없어요. 저는 앞으로 쭉 어머님 며느리, 도련님 형수할 거니까. 그렇게 해주겠니? 당연하죠. 제가 어느 집 며느린데요. 고맙다, 고마워. 저는 그 약속을 지키기 위해 최선을 다했어요. 하늘나라로 떠난 남편이 아무 걱정 없이 푹 쉴 수 있도록 시어머님과 도련님에게 최선을 다한 거예요. 그러던 어느 날 친정 오빠가 저에게 소개팅 자리를 주선해 주더군요. 친정 오빠는 소개팅남이 육군 사관학교를 졸업한 전도 유명한 수재에 마음가짐과 몸가짐 모두가 반듯한 사람이라고 자랑을 했죠.
그 심정을 이해는 해요. 아직 한참 젊은 동생이 미망인이 되어버린 것도 안타까운데 그런 제가 평생을 시어머님과 도련님의 뒷바라지를 하며 살 생각을 하고 있으니까 친정오빠 된 입장에서는 그것이 무척 안쓰러웠겠죠. 하지만 저는 이런 지하에 거절했습니다. 비록 세상을 떠났지만 아직까지는 남편의 아내이고 싶었어요. 그런데 친정오빠가 소개팅 자리를 주선해 주었다는 사실을 알게 된 날부터 시어머님께서 이상한 행동을 보이기 시작했습니다. 저에게 시어머님 당신의 둘째 아들과 재혼하라는 권유를 하기 시작한 거예요. 저에게는 남편의 동생이자 저를 형수라고 부르던 도련님과의 재혼을 말이죠. 이상하고 황당했다기보다는 많이 놀랐죠. 시어머님께서 마음의 병으로 인해 정신이 흐려졌다고 생각했거든요. 왜 그런 말도 있잖아요. 남편 잃은 여자는 미망인, 아내 없는 여자는 호라비, 부모 잃은 아이는 고아. 그런데 자식을 잃은 부모를 뜻하는 단어는 없다고. 자식을 잃은 부모의 심정을 담아낼 수 있는 단어란 이 세상에 존재하지 않기 때문이라고요. 저는 도련님과 재혼하라는 시어머님의 말이 딱 그렇게 들렸어요. 시어머님의 마음 상태가 많이 위태로워 보였습니다. 이대로는 머지않아 정신마저 놓아버리실 것만 같았어요. 어쩌면 극단적인 선택을 하게 되실지도 모를 일이라고 생각했어요. 그만큼 위험해 보였고 고민 끝에 시어머님께 치료를 권했습니다. 그러지 말고 저랑 같이 병원 가요, 어머님. 정신병원 그거 미친 사람들만 가는 데 아니니? 요즘 우울증은 감기처럼 아주 아주 흔한 질병이고요. 감기 걸리면 병원 가서 약 받아오는 것처럼 마음 편하게 치료받는 곳이 정신과예요. 그러다 동네에 소문이라도 나면 자식 잃은 부모가 마음 좀 아프다는데 누가 그걸 욕하려고요. 당연히 아픈 거고 안 아픈 부모가 이상한 거고 그걸 이해 못하는 사람들이 나쁜 거죠. 내가 치료를 받으면 말이다. 네 도련님이랑 재혼을 해주는 거니? 일단 정신과가 부담스러우시면 다른 방법을 찾아볼게요. 이대로 계시면 안 되겠어요, 정말. 저는 그날로 직장에 휴직계를 내고 시어머님을 직접 모시고 다니며 치료를 위해 최선을 다했습니다. 심리치료, 심리상담, 미술치료, 음악치료 등등 많은 방법을 다 찾아다녔어요. 비용이 얼마나 들던 전혀 신경 쓰지 않았어요. 24시간 어머님 곁을 지켰고 이따금씩 여행도 함께 다니면서 마음의 그림자를 걷어내드리려 애썼어요. 하지만 시어머님께서는 좀처럼 달라지지 않더군요. 하루가 멀다 하고 무언가에 쫓기기라도 하는 사람처럼 도련님과의 재혼 이야기를 꺼내더라고요.
그때마다 저는 완강하게 거절하면서도 시어머님께 호소했어요. 제발 그런 말씀 하지 마세요, 어머님. 이러실 때마다 제 마음이 얼마나 찢어지고 얼마나 걱정되는데요. 가볍게 듣지 말어. 아파서 하는 말이 아니고 어디까지나 진심이니까. 자꾸 그런 생각하지 마시고요. 생각해서도 안 되고 있어서도 안 되는 일이잖아요. 남들 시선이 어떻건 우리 가족만 행복하면 되는 거 아니니. 아니요, 아닙니다. 안 돼요. 정 마음이 적적하시면 다음 주에는 해외를 한번 다녀올까요? 어머님 해외여행은 처음이시죠? 이런 식이었어요. 시어머님의 재혼 타령은 갈수록 심해졌고 그만큼이나 저의 걱정은 커졌죠. 가끔 불쑥불쑥 화가 날 때도 있었지만 시어머님의 말씀이 진심이라고는 전혀 생각하지도 않았던 탓에 많이 아프셔서 그런다 스스로를 달랬어요. 그렇잖아요. 세상 어느 시어머니가 남편 이름 맏며느리에게 자기 둘째 아들과의 재혼을 권유하겠냐고요. 어지간히 미친 사람이 아니고서야 감히 상상할 수조차 없는 일이죠. 저조차 상상할 수 없는 일이었고요. 시어머님의 끝없는 도련님과의 재혼 타령에 저는 갈수록 지쳐가더군요. 그러던 어느 날은 판단력이 형편없이 흐려지신 상황 속에서도 둘째 며느리 생각만큼은 간절하셔서 저러나 싶은 생각이 들더군요. 그래서 저는 도련님에게 소개팅 자리를 마련해 주었어요. 대단한 집안의 영애는 아니었지만 제 주변 중에서는 제일 괜찮은 여성을 소개시켜 줬어요. 물론 그 여성분의 동의하에 이루어진 소개팅이었죠. 그러나 소개팅을 파토내고 돌아온 도련님이 저에게 딱 이러더군요. 다 필요 없고 나랑 결혼합시다, 형수. 도련님, 제정신이세요? 까이꺼 형이 살아있는 것도 아니고 형수는 여자고 나는 남잔데 못할 거 뭐 있어? 마지막 경고예요. 말씀 가려하세요. 저 여자 아니고 형수예요. 애 둘 셋 낳고 살면 되는 거지. 형수는 무슨? 그때까지만 해도 이 모자가 저에게 왜 이러는지는 도통 알 수가 없었죠. 그렇다고 해서 그 말을 더 듣고 앉아있을 이유도 없었죠. 저는 그 길로 시댁과의 모든 관계 단절을 선언하며 짐을 챙겨 친정으로 돌아왔어요. 친정 부모님께서는 무슨 일이 있었냐고 물으셨지만 저는 차마 어떤 설명도 할 수가 없었습니다. 지금에서야 이렇게 말하는 거지 그걸 대체 어떤 말로 어떻게 정리해서 설명을 하느냐고요. 보편적인 인간 상식으로는 도저히 존재 자체가 불가능한 생각인데요. 그래서 그냥 얼버무리고 말았어요. 그 사태를 잘 정리한 뒤에 걱정하시지 않게 설명을 드리겠다고 다짐하면서요.
하지만 이 미친 모자는 저에게 생각을 정리할 시간마저 주지 않더라고요. 제가 지방 출장에서 돌아오던 날 시어머님과 도련님이 저희 친정에 쳐들어왔더군요. 그리고선 하는 말이 상견례차 왔어요. 댁내 따님과 저희 둘째 아들을 재혼시킬까 합니다. 어머님! 나 귀 안 먹었다 얘. 됐고요. 마주하고 있기도 역겨우니까 나가세요. 경찰을 불러야 나가시겠어요? 어디 어른 앞에서 목소리를 높여. 막말로다가 어차피 재혼하면 한 이불 덮을 사이인데 사돈들도 알 건 알아야지. 친정어머니께서는 뒷목을 잡으셨고 친정아버지께서는 너무도 해괴한 상황에 차마 당황하지도 못한 채로 진심이냐며 몇 차례 되물으셨어요. 시어머님과 도련님은 저의 친정이 난장판이 되었거나 말거나 손주는 둘 정도 안겨드릴 예정이라는 둥, 건강한 아이를 위해서 저의 난자 검사를 시켜주면 고맙겠다는 둥 헛소리만 지껄이더라고요. 심지어 도련님은 저에게 피임 같은 거 할 생각은 말라는 개소리까지 던졌습니다. 그 순간 저는 도련님의 뺨을 날리는 동시에 실신 직전인 친정 어머님을 위해 구급차를 불렀어요. 그리고는 경찰에 도련님을 신고했고요. 성희롱으로요. 결국 시어머님과 도련님은 경찰서로 연행되었고 저는 우선 친정엄마를 응급실에 모셨습니다. 이게 다 무슨 난리냐며 당혹스러워하는 친정부모님을 달래놓고는 곧장 도련님이 성희롱 혐의로 조사받고 있는 경찰서로 향했죠. 그리고는 시댁과의 관계는 파국을 맞았죠. 저한테 진짜 왜 이러십니까? 제가 뭘 부족하게 해드렸던가요? 아니다. 그럼 도련님 소개팅 해드렸던 여자가 마음에 안 들던가요? 아니, 솔직히 지금 같아서는 제가 그 여자한테 못할 짓을 했구나 싶기도 한데 어쨌든 그런 거 다 떠나서 그분이 부족했던가요? 그러자 저를 한참이나 쏘아보던 시어머님께서 대뜸 이러는 거예요. 재혼 생각했다면서. 친정 오빠가 맞선 자리를 마련해주긴 했어요. 근데 이게 지금 이 일이랑 대체 무슨 상관인 거죠? 그동안 네 도움 덕분에 수월하게 지냈는데 내가 다른 남자랑 재혼을 해버리면 그 돈이 다 엄한 남자 것이 되지를 않니? 하, 결국 돈 때문이라는 말씀이시네요. 왜? 그러면 좀 안 된다던? 차라리 내 둘째 아들이랑 결혼해서 살아. 남자 별거 없다. 이부자리 속에서만 잘해주면 그게 최고야.
벌레 같은 것들. 그 말을 꾹 눌러 삼켰습니다. 벌레들은 사람 말을 못 알아듣잖아요. 벌레한테 벌레라고 해봤자 욕도 아닐 뿐더러 그게 욕인지도 모르잖아요. 그래서 어떻게 했냐고요? 벌레는 때려잡아야죠. 파리채로 짓뭉개든 F킬러를 뿌려대든 해서요. 그렇게 해주기로 결심했습니다. 결심을 굳힌 저는 시어머님과 도련님의 마음을 모두 이해하고 동의하는 척 연기를 시작했어요. 도련님을 향했던 성희롱 고소도 취하하고 도련님과의 재혼에도 흔쾌히 동의하는 척 위장했죠. 그랬더니 그들의 입이 귓가에 걸리더군요. 아주 해충 박멸 시즌이 다가오고 있는 줄은 까맣게 모르는 채로요. 복수심에 불타오른 저는 도련님 그리고 시어머님과의 동반 해외여행을 주선했습니다. 남들 보기 남사스러울 수 있는 결혼이니 결혼식을 올리는 대신에 신혼여행 겸 가족여행을 떠나자고 꼬드긴 것이었죠. 다만 저는 출국길에 동행하지 않았어요. 회사에 급한 업무가 생겨 그것을 처리해 놓고 이틀 뒤에 현지에서 합류할 예정이라고 했죠. 그러자 벌레만도 못한 두 모자는 살짝 당황하더군요. 영어 한마디 못하는 자기들끼리 가서 뭘 어떡하냐면서요. 하지만 가이드 겸 통역사를 섭외해 두었다는 저의 말에 걱정을 안 하더군요. 그렇게 벌레만도 못한 모자는 비행기에 올랐고 제가 미리 준비한 가이드 겸 통역사가 그들의 여행 수속을 모두 대신했어요. 여행 수속 이래봤자 여행지로 데려가주는 것, 그것밖에는 없었지만요. 환전과 휴대폰 로밍도 시켜주지 않았습니다. 사실은 여행이 아니었으니까요. 벌레만도 못한 모자는 통역사를 무작정 따라 여행지에 도착했어요. 그곳은 이역만리 타국에서도 한국인 거주인과 여행객들이 전혀 없는 외딴 시골 마을이었어요. 한국으로 치면 말도 안 통하는 외국인을 어디 깊은 강원도 산골 마을에 데려다 놓은 것이죠. 통역사는 여행지에 도착하기가 무섭게 본인의 휴대폰으로 저와 시어머니의 전화통화를 주선했죠. 경치 좋다 얘. 공기도 좋고. 근데 우리 숙소는 어디니? 숙소가 왜 필요하죠? 음? 당신들은 어차피 벌레잖아. 벌레들한테 숙소가 무슨 소용이냐고. 너 지금 반말... 아니, 그 전에 우리더러 벌레라고 했니? 아, 말 실수를 좀 했네. 벌레만도 못한 것들인데. 이게? 너 미쳤어! 미친 건 그쪽들이지. 뭐? 누구랑 재혼을 하라고? 그게 제정신으로 할 수 있는 생각이야? 잠시 침묵하던 시어머니는 이내 상황을 파악했는지 비굴한 목소리로 돌변했어요.
아, 이러지 말고 며느라. 서운한 일이 있으면 얘기로 잘 풀어보자. 당장 한국 들어갈까? 그러시든가요. 벌레만도 못한 모자 둘이서 귀국할 능력이 있다면야 얼마든지. 정 안 되겠다 싶으면 싹싹 빌어보시든가. 저는 매몰차게 전화를 끊었고 통역사는 저와 미리 말을 맞추었던 그대로 전화를 끊는 즉시 그곳에서 빠져나왔죠. 벌레만도 못한 모자는 순간 국제미아가 돼버린 것이죠. 말도 통하지 않고 도움을 요청할 구석 하나 없는 이역만리 타국에서 심지어 연락수단은커녕 땡전 한 푼조차 없었어요. 저는 곧장 두 번째 작전을 시작했습니다. 사실 모자를 굳이 해외에 버린 이유는 두 번째 작전을 위해 시간을 벌려던 거였어요. 얼마 지나 한 통의 국제전화가 걸려왔더라고요. 아니나 다를까 모자였죠. 말도 통하지 않는 타국에서 전화 한 통 빌려 쓰기 위해서 손짓 발짓에 얼마나 구걸을 해댔을지 눈에 선했어요. 그리고 역시나 허기와 갈증, 그리고 두려움이 뚝뚝 묻어나는 목소리더군요. 예, 며느라. 며느리 아닌데요. 끊습니다. 잠깐, 잠깐. 잘못했다. 우리가 잘못했어. 뭐라고요? 우리가 미안하다. 그리고요. 우리가 몹쓸 생각을 했어. 천벌을 받아 마땅해. 그런데요. 제발 살려만 줘. 여기 말도 안 통하고 춥고 배고프고 목도 말라서 죽겠다. 무서워. 살려드리면요. 앞으로 안 그럴게. 근처에 얼씬도 안 하면서 평생 참회하는 마음으로 살게. 잘못했어. 늙은이가 이렇게 빌게. 몇 차례 다시는 그러지 않겠다는 확답을 받고 나서야 저는 가이드 겸 통역사를 다시 그들에게 보내주었어요. 덕분에 벌레 같은 모자는 살아서 한국 땅을 다시 밟을 수 있었죠. 하지만 저의 해충 박멸은 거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노숙자꼴로 귀국한 모자는 차가운 현실 앞에 망연자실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저의 두 번째 계획 덕분이었죠. 그들이 외국에서 오만 고생을 다 겪고 있는 사이 저는 저의 명의로 되어 있으면서 제가 며느리였던 덕분에 벌레만도 못한 모자가 누리고 살았던 모든 재산들을 처분했거든요. 저희 명의로 되어 있던 신혼집은 부동산에 내놓았고 모든 물건은 싹 중고 업체에 팔았습니다. 시어머니가 편하게 쓰시도록 드렸던 외제차도 중고차 업체에 넘겼죠. 결국 그들은 집으로 돌아오기가 무섭게 자신들이 빈털터리 신세가 되어 있다는 사실만을 본인들 눈으로 직접 확인하게 될 뿐이었죠. 어쩌나요? 당신들이 그렇게 놓치기 싫어했던 내 돈들이 싹 날아가 버렸는데. 그럼 나는, 네 도련님은, 우리는 어디 가서 살라고 이러는 거니?
얘기했잖아. 앞으로 절대 그런 짓 안 하겠다고 맹세하라고. 혹시 모르는 일이잖아요. 당신들이 불쌍해서라도 어디 고시원 방이라도 하나 얻어줄지. 꼭 이렇게까지 해야겠어. 그러게 있을 때 잘하시지 그랬어요. 당신들 복덩이 당신들이 쳐버리지 말고. 저의 차가운 태도에 모자는 결국 꼬리를 내리고 옷가지 몇 개만 달랑 챙겨갈 수밖에 없었죠. 전에 살던 곰팡이 천국 반지하 월세방으로 돌아갔겠죠 뭐. 그리고 얼마 뒤 도련님은 제가 그를 위해 친정아버지의 사업체에 마련해 주었던 일자리마저도 잃어버리게 되었어요. 부당해고라던가 하는 게 걸릴 이유도 없었죠. 도련님이 성희롱 전과자가 되었다는 이유 하나만으로도 합법적인 해고가 가능하고도 한참 남았으니까요. 사실 저는 도련님의 성희롱 고소를 철회한 적이 없었어요. 완벽 해충 박멸을 위해 고소를 취하한 척 연기를 했을 뿐이죠. 그렇게 저는 해충 박멸에 성공했어요. 지금은 친정으로 돌아와서 평범한 직장인으로 살아가고 있습니다. 하늘에 있는 남편도 시댁 식구들을 향한 저의 행동에 박수를 보내주었으리라 믿어 의심치 않습니다. 남편은 자신의 가난과 가족들이 저에게 해를 끼치는 것을 늘 경계해왔고 용납하지 않았을 남자였으니까요. 오늘따라 남편 생각이 많이 나네요. 언제쯤 제 기억 속에서 잊혀질지 모르겠지만 아마도 그런 멋진 남자는 앞으로도 만나지 못할 것 같아요. 긴 사연 들어주셔서 고맙습니다. 여러분 곁에 소중한 사람과 건강하게 행복하세요. 여러분, 사연 댓글에 응원과 현명한 조언 부탁드려요. 좋아요와 구독은 저에게 큰 힘이 됩니다. 오늘도 좋은 일 가득하세요.